바로 나를 위하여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나 저 캐릭터만 보면 왜 이렇게 웃기지?
우연히 마주한 밤 하늘의 별, 눈동자에 담긴 오랜 집의 결. 소년의 가슴 속 깊숙이 스며들어 불씨를 지피고 운명의 길을 밝혀. 첫 발걸음 모든 게 좋았어.
와.
밑바닥부터 시작한 여정이기에 미숙함의 손끝에서 맺은 결실은 보잘것없어 보여도 달콤했어. 하지만 현실은 친절하지 않아. 타고난 재능 없어 뒤처짐을 느껴.
어.
타인의 빛의 그림자는 깊어지고 화려함과 초라함을 비교하게 돼. 내 한심함을 헐뜯고 열등감에 시달려 노력하는 이들의 발자취를 무시해. 꿈을 쫓기보다 포기한 이유를 쫓지. 병신 같은 내게 꼭 전하고픈 말이 있어. 꿈을 가졌기에 시작한 일, 꿈을 쫓아 기다려온 길, 정상의 위치에서 가치를 증명해.
어, 잠깐만.
이널 위해 여기까지 온 거잖아. 저속력으로 달려 꿈을 향해. 그림자조차 쫓아오지 못할 만큼 끝이라 하지만 숨이 멎을 때까지, 꽃에서 피어난 결실 맺을 때까지.
어, 어떡해. 잠시만요. <laughs> 어.
슬픔도 알아, 촛불도 없다는 거. 부족함이 눈에 계속 밟히겠지.
잠깐만, 휴지 어딨지?
누군가는 나를 비웃을지도 몰라. 어쩌면 그 목소리 안에 내가 있겠지. 근데 어쩌라고, 결국 내 인생이잖아.
어.
과거의 믿음을 배신할 거야. 현재 아픔에 도망쳐봐야 미래의 슬픔은 피할 수 없어. 지금 내 초라함 그건 별거 아니야. 눈을 감고 그날의 공기를 떠올려. 빛나는 너의 미소에 다시 눈을 떠. 목표만을 바라봐 끝나기 전까지. 쓰러져도 괜찮아, 일어나면 되니까. 울어도 괜찮아, 일어나면 되니까. 꿈을 크게 가져. 실패해도 배움이 커. 너의 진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어. 꿈을 가졌기에 시작한 길, 꿈을 쫓아 기다려온 길, 정상의 위치에서 가치를 증명해. 이널 위해 여기까지 온 거잖아. 저속력으로 달려 꿈을 향해. 그림자조차 쫓아오지 못할 만큼 끝이라 하지만 숨이 멎을 때까지, 꽃에서 피어난 결실 맺을 때까지. 그림자에 삼켜져 쓰러질지라도 가슴 속 불씨 절대 잊지 마. 밤이 깊을수록 별은 더 빛나리. 작은 불씨도 뜨겁게 타오를 거야.
아, 갑자기, 갑자기 눈물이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뭔가 멘트를 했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근데 가사가 너무 슬퍼가지고, 왜냐면 라메도 지금 방송을 한 달 조금 넘게 했는데 혼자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잘 요즘 들어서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많아서 진짜 포기해야 되나 했었는데 가사를 보니까 너무 너무 감동받아서 <laughs> 어, 죄송합니다. 이거 뭐, 뭐 슬픈 노, 뭐 울라고 만드신 노래는 아닌 것 같지만 가사가 너무 좋네요. 그냥 창팝 이런 거 떠나서 <laughs> 저도 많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한 번만 더 들을게요, 이거. 사실 그냥 처음에는 그냥 웃기다 하고 들었는데 가사가
우연히 마주한 밤 하늘의 별, 눈동자에 담긴 오랜 집의 결. 소년의 가슴 속 깊숙이 스며들어 불씨를 지피고 운명의 길을 밝혀.
<laughs>
첫 발걸음 모든 게 좋았어. 밑바닥부터 시작한 여정이기에 미숙함의 손끝에서 맺은 결실은 보잘것없어 보여도 달콤했어. 하지만 현실은 친절하지 않아. 타고난 재능 없어 뒤처짐을 느껴.
아니 진짜 가사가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타인의 빛의 그림자는 깊어지고 화려함과 초라함을 비교하게 돼.
이게 그냥 창팝 그런 게 아니라
내 한심함을 헐뜯고 열등감에 시달려 노력하는 이들의 발자취를 무시해. 꿈을 쫓기보다 포기한 이유를 쫓을 병신 같은 내게 꼭 전하고픈 말이 있어.
<laughs> 라메도 진지하게 요즘 들어서 그만둬야 되나?
꿈을 가졌기에 시작한 일, 꿈을 쫓아 달려온 길, 정상의 위치에서 가치를 증명해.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걸 위해 여기까지 온 거잖아. 전속력으로 달려 꿈을 향해.
감동받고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림자조차 쫓아오지 못할 만큼 끝이라 하지마. 숨이 멎을 때까지, 못해서 피어난 현실 맺을 때까지.
<laughs> 가사가 너무 예쁘는, 예쁩니다.
슬픔도 알아, 쥐뿔도 없다는 거. 부족함이 눈에 계속 밟히겠지. 누군가는 나를 비웃을지도 몰라. 어쩌면 그 목소리 안에 내가 있겠지. 근데 어쩌라고, 결국 내 인생이잖아. 과거의 믿음을 배신할 거야. 현재 아픔에 도망쳐봐야 미래의 슬픔은 피할 수 없어. 지금 내 초라함 그건 별거 아니야.
어, 그만 울어야 되는데 왜 맨날 창팝하면서 우는 거야.
눈을 감고 그날의 공기를 떠올려. 빛나는 너의 미소에 다시 눈을 떠.
<laughs>
목표만을 바라봐 끝나기 전까지. 쓰러져도 괜찮아, 일어나면 되니까. 울어도 괜찮아, 일어나면 되니까. 꿈을 크게 가져. 실패해도 배움이 커. 너의 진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어. 꿈을 가졌기 시작한 길, 꿈을 쫓아 기다려온 길, 정상의 위치에서 가치를 증명해. 이널 위해 여기까지 온 거잖아. 저속력으로 달려 꿈을 향해. 그림자조차 쫓아오지 못할 만큼 끝이라 하지만 숨이 멎을 때까지, 꽃에서 피어난 결실맺을 때까지. 그림자에 삼켜져 쓰러질지라도 가슴속 불씨 절대 잊지 마. 밤이 깊을수록 별은 더 빛나리. 작은 불씨도 뜨겁게 타오를 거야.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눈물이 안 멈춰요. <laughs> 저도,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들 <laughs> 창팝 할 때마다 구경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이제 이 노래를 그냥 창팝 월드컵 엄선작 사 편 하면서 들었지만은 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힘이 많이 되네요. 네, 오니까 당 떨어져서 사탕 하나만 먹겠습니다. 저는 이 노래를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나를 위하여 올리겠습니다. <laughs> 나를 위하여 올리, <laughs> 올리겠습니다. 아니요, 저 T입니다. 라메 엠비티아이 검사하면은 티 구십 나와요. <laughs> 그런데도 너무 <laughs> 감동 많이 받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사탕. 창드컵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 구십을 올린 진짜 대단한 노래입니다. 와, T가 <laughs> 서사에 약하거든요, 또. <laughs> 자, 그러면은 <laughs> 리스한국 콤플렉스 그리고 신창섭 필하모닉 십만을 죽인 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눈물 좀 제대로 닦고 다시 시작할게요. 아니, 창팝하면서 자꾸 울어가지고 재밌게 해야 되는데 <laughs> 자꾸 즙을 짰네요. 죄송합니다. 음, 물 한 컵 마시고. 아. 자, 리스한국 콤플렉스 먼저 들어볼게요. 이분, <laughs> 그분이죠. 노래 되게 뿅뿅 튀게 만드시는 <laughs> 그 바비 인형 창섭이 또.